가만히 앉아서 심지어 잠만 잘 자도 수백 칼로리의 지방을 더 태울 수 있다면 얼마나 개꿀 좋을까요? 자면서 지방 태우는 5가지 방법, 의학적으로 올바른 정보만을 압축하여 이 영상에 담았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이어트를 위해서 무엇을 얼마나 먹고 운동은 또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많이 알려져 있죠. 하지만 대부분 다이어트를 할 때 잘 자야 한다는 사실은 간과하기 쉽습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비만 가능성이 높아지고 반대로 잠만 잘 자도 살이 빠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수면이 우리 몸에 이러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걸까요? 당신이 가장 깊이 잠들어 있을 때 델타파라는 뇌파를 보이게 되는데 이 델타파 상태에 있는 동안 두뇌는 많은 양의 성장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것이 지방의 연소를 활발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는 것이죠.
우리 몸 곳곳의 지방 저장소로부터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만들어서 말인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성장 호르몬을 많이 분비시킬 수 있는 델타파 상태에 오래 있을 수 있을까요? 수면에 관계된 요소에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먼저 방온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너무 더운 온도를 피해야 하죠. 약간 선선한 18에서 20도의 방온도가 가장 적절합니다. 또한 빛이 들어오지 않도록 매우 어둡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암막인 상태는 멜라토닌의 분비를 자극하고 멜라토닌은 성장 호르몬을 분비시키니까요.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 TV 등을 보는 습관보다는 책을 보는 것이 도움이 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숙면을 취하지 못한다면 비타민 B1과 비타민 D3, 아연 등의 뇌신경계를 안정시켜주고 숙면을 도와주는 영양제를 추천드립니다. 또한 아연은 갑상선 호르몬을 활성화시켜서 신진대사율을 높이는 역할도 합니다. 단지 가벼운 운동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격렬한 운동이 자는 동안 당신의 지방을 더 태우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격렬한 운동 역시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달리기, 헬스, 수영, 자전거 타기, 계단 오르기 등의 숨이 찰 정도의 격렬한 운동을 할 때 근육의 산소 요구량 증대에 따른 산소 소비량 증가와 관련되어 인체가 운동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도 에너지 대사 활동을 유지시켜서 자면서도 지방 연소 효과를 유도할 수 있는 생리 기전입니다. 운동 후 초과 산소 소비량, 다른 말로 애프터번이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하면 낮 시간 동안 격렬한 운동을 해놓으면 밤 시간까지 지방 연소가 이루어진다는 말이죠. 단식, 특히 밤 동안 공복을 유지하는 간헐적 단식은 성장 호르몬 분비를 약 2000% 증가시킴으로써 체중 감량 효과를 만듭니다. 운동을 통해서는 성장 호르몬을 약 7배 더 분비할 수 있게 하는 것에 비하면 엄청난 효과죠. 간헐적 단식은 인지기능과 기분 개선, 암이나 기타 질병의 리스크를 줄여주기도 하죠. 간헐적 단식의 운동을 겸한다면 그 효과는 더 커질 것입니다. 3대 영양소 중 가장 중요하며 당신의 신진대사율을 높일 수 있는 영양소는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높은 열생성을 만드는 영양소라고 했었죠. 탄수화물, 지방에 비해 음식을 소화, 대사, 저장하는 데 있어서 많은 열량을 소모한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단백질로 섭취한 칼로리의 15에서 30%가 소화 과정 중에 바로 다시 사용된 것을 알 수 있었죠.
탄수화물은 약 5에서 10%, 지방은 0에서 3%가 쓰이는데 반해서 말이죠.
또한 단백질 섭취는 근육을 만들고 근손실을 방지하는 역할을 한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근육 자체가 많을수록 휴식 중에도 소비되는 칼로리가 많은 것도 당연한 사실이겠죠.
한 연구에 따르면 물 500ml를 마신 후 30에서 40분 동안 신진대사율이 30% 증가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하루 중 서너 번 반복한다면 약 100칼로리 이상을 태우는 효과를 낸다는 말입니다. 물 자체로 인해 식욕을 줄일 수도 있으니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다고 봐야겠죠? 오늘은 당장 실행할 수 있는 자면서도 지방 태우는 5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근육을 바로 세워드릴게요.